Good luck.
Have fun. We require more minerals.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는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Not enough minerals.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We require more minerals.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We require more minerals.
We need more monies.
Uh, minerals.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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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원시의 독성이다. 아무도 모르게. 흥미롭군. 내 능력 나는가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내 심장이다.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방법을 찾으리라.
충정을 바치리라. 내가 영광. 이 조각은 이제 안전하다. 아주 좋아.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충정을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혼돈의 시기, 시대의 빛이 되리라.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적들을 압도할 수 있는 힘이다. 충정을 바치리라. 내 소명을 다하리라. 적들이 다가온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The carry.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충정을 바치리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우리의 적이 우리 방법을 집중해보자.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망설여서는 안 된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방법을 찾으리라. 조각을 수집했다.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아, 도움이 될 것 같구나.
난 구원의 길을 지키리라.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지혜의 빛이 된다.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엘라 영광. 엘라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구원의 길을 지키리라. 알자.
You're engaging the opponent.
유물 조각이 이 근처에 숨겨져 있어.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다. 알자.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환상이가 있다. 그 에너지를 이용하자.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섬멸 전차를 처리할 생각이라면 서두르는 게 좋을 겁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다가온다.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혼돈의 시간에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난 구원의 길을 찾고 충감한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Our allies are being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몰려들 겁니다.
We need more money.
곧 함선을 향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그럼 학살도 시작되겠죠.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You need more minerals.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나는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Time to carry. I gotta go to the bathroom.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군요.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함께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